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산리오 캐릭터즈 썸머링 팔찌로 시원한 여름을 만끽하세요. 키티를 포함한 귀여운 캐릭터 팔찌 서른 개가 칠천구백 원의 득템 기회. 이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즐거움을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산리오 캐릭터 머리핀 세트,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. 귀여운 키티를 포함한 열 가지 디자인을 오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예쁜 헤어핀으로 더욱 사랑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헬로키티 키링, 햇빛 변색 디자인으로 특별함을 더했어요. 귀여운 인형 가방고리로 언제나 함께하며 행복한 미소를 선사할 거예요. 놀라운 육십 퍼센트 할인 만 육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헬로키티와 함께하는 즐거운 세안 시간. 바니랜드 워시헬퍼로 귀여움 가득한 세면대를 만들어보세요. 팔천십 원에 만나보는 특별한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헬로키티 멀티 백팩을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다양한 스타일 연출이 가능한 실용적인 가방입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헬로키티